7월 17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7월 17일 내일은 임오일입니다. 그죠? 임오라는 것은 천간과 지지가 수화가 이렇게 반대로 있죠. 근데 수기운은 내려오려고 하고 화기운은 위로 오르려고 하죠. 그러니까 서로가 잘 맞아서 호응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 뭔가 음양의 조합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. 띠별로 보면 쥐띠는 주변의 어떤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운입니다. 한 발 물러나서 자기 어떤 상황이라든지 여건을 바라보면 훨씬 더 현명하게 판단하거나 행동할 수 있겠죠. 그런 의미에서 조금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계기도 되어 보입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소띠는 주변에서 신뢰를, 신용을 얻을 수 있는 날, 어쨌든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날로 보여집니다. 자기가 행동하는 것들이 상대에게 어쨌든 믿음을 준다는 것은 내가 말이라든지 어떤 부분이 충분히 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죠. 특히 남녀 문제에서도 어쨌든 사랑을 고백하든지 이렇게 했을 때 상대가 충분히 자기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운도 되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날 뭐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좋죠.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도 괜찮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범띠는 뭔가 어떤 일들이 풀려나가고 해소되어 나가는 그런 운입니다. 그러니까 단계별로 한 단계 한 단계 순탄하게 슬슬 풀려나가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. 어쨌든 뭔가 문제가 생기고 어떤 역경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나면 주변으로부터 충분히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토끼띠는 조금 지나치고 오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과하게 남들하고 있는데 오지랖을 떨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행동이 평소 때보다는 좀 과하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좀 절제하고 중도를 지키는 것, 그러니까 자기 중심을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 때로는 그 분수를 지킴으로써 큰 문제가 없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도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이라든지 어쨌든 오버하는 부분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용띠는 주변 사람들의 어떤 말에 자기가 휘둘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잘못 들으면 자기 중심을 못 잡고 옆에서 하는 말에 휘둘려서 자기가 잘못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어쨌든 판단하거나 결론 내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. 가능하면 현명하게 판단하기 어려운 날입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든 어르신들은 특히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뱀띠는 뭔가 풀려나오고 해소되는 그런 운입니다. 그러니까 묵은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해소되는 운이다라고 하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오래 고민하고 있던 것들이 해결되고 그것을 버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는 날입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말띠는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상황이라든지 자기 어떤 여건에 대해서 자기가 긍정적인 마음으로 소소하게 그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주어져 있는 여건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또 불행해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양띠는 가족들이나 주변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가 화목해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이런 날 어떤 회식이든지 가족 모임이든지 그렇게 함으로써 또 그 사람들과 관계가 좀 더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운도 되어 보입니다. 그렇게 하면 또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겠죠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원숭이띠는 어떤 일들이 뭔가 몰려와서 자기가 해결해야 할 어떤 상황처럼 보여집니다. 어쨌든 시련이 몰려올 수 있는데 그 시련을 극복하고 나면 없었던 것보다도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자기에게 닥치는 어떤 일을 적극적으로 부딪혀서 해결해 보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. 그렇게 하고 나면 오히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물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닭띠도 뭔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날입니다. 그러니까 점점 점점 좋아져가는 하루처럼 보여집니다. 그 하루가 시작할 때보다도 마무리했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있다, 이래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루가 발전한다, 좋아진다 하는 것은 어쨌든 좋은 날입니다. 그죠?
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개띠는 자기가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리드해도 괜찮습니다. 어떤 여건이라도 상황은 별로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뭐 군대에서 장군이 뭔가 이끌듯이 지도자로서 자기가 행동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돼지띠는 자기에게 의미가 있는 날, 유익한 날로 보여집니다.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했던 것에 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그래서 타인이 자기가 베풀었던 것, 봉사했던 것들을 인정해 준다는 것도 자기 만족이 되어지는 날도 되겠죠. 그럼으로써 또 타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날도 되어 보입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